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 stone, you know how that go. Fatality, my diamonds that cold. Versace trunks, I hit my backstroke. Knock on the door. She at the back row. All I really take is a little taste. Island girl, blue eyes with a little bass. Here for the thrill, I don't need a chase.
네, 이번에 굉장히 멋있는 지 육십삼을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지 육십삼 같은 경우에는 standard trim의 지 육십삼인데 아, 이 컬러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이 컬러는 magnetite black이라고 해서 굉장히 극소수의 차량에만 적용되고 있는 외장 컬러입니다. 뭐 일반적인 obsidian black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펄이 들어있기도 하고, 그리고 아주 짙은 흑요석과 같은 검정색이죠. 그런데 이 magnetite black 같은 경우에는 gray 같은 톤을 띠면서 그럼에도 꽤 짙은, 어떻게 보면은 블랙에 가까운 색상을 하고 있다. 명칭은 magnetite black이지만 조금 gray에 가까운 굉장히 짙은 톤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예전에 투투투 모델 S클래스의 에스 육십삼에도 적용이 되었었고 AMG 지티에도 적용이 되었던 컬러입니다. 그래서 이 지 육십삼 같은 경우에는 standard 옵션의 지 육십삼이고요. 차량 가격은 이억 사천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외장 컬러는 magnetite black이고 내부 컬러는 truffle brown 컬러입니다. Standard trim과 manufacture trim의 외부에서 알 수 있는 차이 중에 하나는 휠입니다. 이 일반 trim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인치 경량 alloy 휠이 들어가 있고, 물론 브레이크는 동일합니다. 식스 피스톤이 적용되어 있는 high performance steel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 하지만 이제 휠이 이십일 인치, manufacture에는 이십이 인치가 들어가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 바깥에서 알 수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이 스페어 타이어 휠 커버입니다. 이 스페어 타이어를 감싸고 있는 이 링이죠. 스페어 타이어 휠 커버의 링. 이 링이 바디 컬러와 동일한 컬러가 들어가면 manufacture trim, 그리고 이렇게 크롬 링으로 들어가 있다, 싸져 있다 라고 하면 일반 standard trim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정말 알 수 있는 거는 휠과 스페어 타이어 휠 커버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고, 내부에서도 기능상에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네, 문을 한번 열어보면 이렇게 standard 옵션 차량이 있는데, 기능은 manufacture trim과 전혀 다르지 않고 소재의 차이만 있습니다. 오늘 차량에 탑승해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G 육십삼 standard trim의 실내입니다. 이 steering wheel의 형상, 레이아웃은 같은데 이 소재가 다르죠. 이 standard는 나파 가죽에 타공이 되어 있고, Manufacture trim 같은 경우에는 다이나미카, 즉 알칸타라 같은 소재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서 좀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고, 그 외에 Dynamic Select라든지 기능, 디자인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일반 trim은 이런 위에 천장, A 필러를 타고 올라가는 이런 천장들도 전부 다 다이나미카 microfiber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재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다만 이제 차이가 나는 곳은 시트죠. 이 시트에도 나파 가죽과 그리고 다이나미카가 혼합되어 있는 시트인데, 상위 trim인 Manufacture trim이 된다면 이 퀼팅이 들어가는 조금 더 푹신푹신한, 조금 더 디자인적으로도 고급스러운 시트로 변경되게 됩니다. 하지만 역시나 기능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에 보시면은 뭐 마사지 기능이라든지 통풍 기능 이런 것들도 다 갖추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고급감과 조금 더 부드러운 착좌감, 요 정도 차이만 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시트뿐만 아니라 이 도어 trim과 대시보드도 가죽이 약간 다릅니다. 일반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인조가죽, 즉 아티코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반해 이 대시보드도 그렇죠. 이 대시보드도 인조가죽으로 되어 있고, 그렇지만 딱딱하진 않습니다. 이게 푹신푹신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에어백도 들어있는 부분이어서 이 crush pad로의 역할도 충분히 하게 되어 있고, 다만 소재가 다르다. 이제 Manufacture trim에는 나파 가죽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비해서 요 일반 trim, standard trim은 아티코 인조 가죽으로 되어 있다라는 것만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실내에서의 차이점은 요 trim입니다. 센터 콘솔 쪽이라든지 조수석 전방의 손잡이, 그리고 door trim입니다. 요 door trim, 이 손잡이 뒤쪽으로 쭉 나와 있는 요 door trim, 요런 부분들이 Manufacture trim은 open pore black wood로 되어 있고, 이 일반 trim, standard trim 같은 경우에는 블랙 high glossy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거 외에는 차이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능상이라기보다는 어떤 소재 차이에서 오는 고급감, 럭셔리, 거기서 일반 trim과 이 윗 trim의 가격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 차이가 무려 약 이천육백만 원이나 나죠. 뭐 물론 휠도 다르고 스페어 타이어 휠 커버도 뭐 크롬이냐 바디 컬러냐 이런 차이도 있긴 하지만 예전에 비해서 두 trim의 차이가 적어진 것 같습니다. 근데 가격 차이는 더 많이 이루어진 것, 나는 걸 보니까 뭐 일반 trim을 사는 게 가성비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한정 판매되었던 서울 에디션 차량 같은 경우에도 뭐 일반적인 색상에다가 블랙 휠에다가 나이트 패키지를 조화를 시켜 놓음으로써 거기서 또 가성비가 꽤 발휘가 되었었죠. 지금 이렇게 스탠다드 트림은 뒷좌석에도 앞좌석에도 레드 벨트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magnetite black 그리고 truffle brown 시트 차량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이 G 육십삼 어, 곧 있으면은 풀 체인지, 즉 더블유 사육삼 모델에서 더블유 사육오 모델로 변경이 됩니다. 변경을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체인지 되는 모델이 아닌 현행 모델을 구매하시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어, 바로 엔진 스펙 때문입니다. 물론 동일한 엠 일칠칠 엔진에 똑같은 오백팔십오 마력이라는 수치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 갈수록 심해져가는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 또 환경 규제에 따라서 이 차량의 배기 사운드가 점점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럼 더 작아지기 전에, 즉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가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전기 모터가 개입을 한다든지, 그러면은 결국에는 엔진이 실 영역에서 조금 덜 힘을 발휘를 하게 되겠죠. 물론 연비 효율은 좋아질 겁니다. 하지만 이 에이엠지, 즉 팔 기통 엔진 지 육십삼이 내는 소리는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런 부분을 걱정하시는 분들께서 이 지금 현행 지 육십삼을 막차라고 생각하고 찾아주시고 계시다는 거, 그리고 찾으시는 분들은 저 박종훈 과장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알맞는 모델 찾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unveiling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네, 요 정리하고 뭐 이런 말고 요 차량은 확실히 그냥 요 위에가 너무 좋아요.